안녕하세요. 또리사랑입니다. 제가 오늘 현대다육에 나왔습니다. 현대다육에 이렇게 아주 커다랗고 이렇게 목둥이들이 이렇게 매장 안에는 많이 있는데요. 요 사장님이 이제 날도 앞으로 추워지고 또 자리 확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매장 안에 있는 아이들은 많이 세일해서 파신다고 합니다. 네, 일단 오시면 이런 매장 안에 있는 아이들 많이 세일가로 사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안에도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아이의 이렇게 바닐라비스 이런 아이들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 이렇게 군생들 있고요. 이런 아이들은 다 한몸 군생입니다. 이렇게 연봉 같은 애들 이런 아이들도 예쁜 아이들 많이 있어요. 여기 호빗땅인 이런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러우 같은 애들도 이렇게 커다란 아이들이 있습니다. 네, 이 안에 들어오셔서 이런 아이들 세일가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네, 이 아이는 초연인데요. 이 아이는 초연 커다란 아이입니다. 커다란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하나로 하면은 4,000원인데요. 10,000원으로 사시면 세 포트 드린다고 합니다. 이렇게 합식해서 기르면 좋겠죠? 네, 이런 펜지 같은 애들도 이렇게 이런 목대 있는 이렇게 굵은 아이인데요. 이런 아이도 6,000원 합니다. 이렇게 안에 있는 아이들 많이 와서 이렇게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두들레아 종류 같은 아이들도 많이 있어요. 네, 그럼 오늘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네, 이런 화이트 그린이 이런 아이도 7,000원 합니다. 이게 다 분지해 가지고 이렇게 아주 이 아이는 묵은둥이에요. 신입이 아니에요. 이런 아이도 7,000원 합니다. 화이트 그린이 7,000원이요. 네, 이런 바닐라비스, 이런 군생, 이런 아이들 한몸 군생입니다. 이런 아이 20,000원 하는데요. 이런 아이 18,000원까지 드린다고 합니다. 바닐라비스 많이 이렇게 굳혀진 아이예요. 이런 아이는. 이 아이는 춥스 아주 밥이 굉장히 좋습니다. 춥스 군생인데요. 이런 아이 10,000원 하는데 오시면 9,000원까지 드린다고 합니다. 춥스가 아주 물들면 굉장히 예쁜 아이죠. 네, 이 아이는 레티지아. 레티지아가 아주 밥도 좋고 아주 묵은둥이에요. 물이 이렇게 예쁘게 들었는데 이런 아이도 이거 분도 아주 이게 커다란 분입니다. 빨간 포트가 아닙니다. 이런 아이 세 포트에 5,000원 드린다고 합니다. 레티지아 요 아이 상당히 좋으네요. 이런 아이도 세 포트에 5,000원이요. 네, 요 아이는 황금 세덤. 황금 세덤 요런 아이도 네 포트에 5,000원, 아홉 포트에 10,000원 합니다. 현대 다육은 택배는 하지 않습니다.
네, 이 아이는 리틀잼. 리틀잼 요런 아이도 4포트에 5,000원 합니다. 아주 따글따글하죠. 네, 요런 펜댄스, 요 펜댄스도 많이 묵은 아이죠. 요 물 들은 거 보시면 아시죠? 이렇게 통통하게 이렇게 예쁜데요. 요 펜댄스 꽃이 참 예쁜 아이예요. 요런 아이는 5,000원 합니다. 펜댄스 5,000원이요. 네, 요 아이는 오렌지 데빌이라는 아이인데요. 오렌지 데빌 요런 아이 10,000원 합니다. 오렌지 데빌 10,000원이요. 아주 예쁜 아이들 많이 있어요. 오렌지 데빌 10,000원 하고요. 네, 요런 두들레아 종류 요 아이도 아주 굉장히 밥도 좋고 아주 짱짱합니다. 요런 두들레아 종류 요렇게 요 에듈리스인데요. 요 아이는 요런 에듈리스 요런 아이 8,000원 합니다. 에듈리스가 이런 동형다육도 사실 비싸죠. 요런 아이 아주 짱짱하고 좋습니다. 요런 아이 8,000원 합니다. 네, 요 아이는 린들레이 금. 린들레이 금 요런 아이도 4포트에 5,000원, 9포트에 10,000원 합니다. 요런 라일락도 있고요. 요런 정야금도 있습니다. 이렇게 금 보이시죠? 요런 정야금 요런 아이도 4포트에 5,000원 합니다. 네, 요 아이는 야곱세니 아주 보라보라하게 물이 예쁘게 드는 아이죠. 요런 아이도 4포트에 5,000원 합니다. 9포트에 10,000원이요. 네, 요 아이는 조안 다니엘. 조안 다니엘 요 아이도 4포트에 5,000원, 9포트에 10,000원 합니다. 이렇게 물든 아들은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조안 다니엘. 이렇게 묵둥이들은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애들도 있습니다. 네, 이런 아이도 4포트에 5,000원, 9포트에 10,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러블리 로즈. 러블리 로즈 이런 아이 4포트에 5,000원 합니다. 9포트에 10,000원은 안 팔고요. 4포트에 5,000원만 팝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요. 이런 라울, 이런 아이도 4포트에 5,000원이요. 레드베리 같이 이렇게 아주 반짝반짝하게 너무 예쁘죠? 이런 아이도 있고요. 네, 이 아이는 아주 짱짱하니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아론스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아주 이 아이 짱짱한 게 합식시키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런 아이도 4포트에 5,000원, 9포트에 10,000원 합니다. 네, 이렇게 페스티벌 이런 아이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 많이 있어요. 페스티벌 이런 아이도 있고요. 이런 레티지아 이런 아이들은 3포트에 5,000원 드립니다. 이렇게 다 이런 아이들 목대들이 다 이렇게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런 아이 3포트에 5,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블루엘프 이런 아이도 4포트에 5,000원, 9포트에 10,000원이요. 이렇게 연봉도 아주 이렇게 짱짱하고 예쁜 아이들 많이 있습니다. 퍼플 딜라이트 이런 아이도 4포트에 5,000원 합니다.
네, 이 아이는 화재, 아주 화재가 불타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도 4포트에 5,000원, 9포트에 10,000원 합니다. 네, 이 아이는 미인경 철화, 미인경 철화 이런 아이도 4포트에 5,000원이요. 이 아이는 춥스, 춥스 아주 물들면 굉장히 예쁜 아이죠. 춥스 이런 아이도 4포트에 5,000원 하고요. 이런 아이는 추어립스, 추어립스 이런 아이도 아주 짱짱합니다. 이런 아이도 4포트에 5,000원이요. 이렇게 염자 같은 아이들, 요런 꽃피는 염자 이런 아이도 4포트에 5,000원 합니다. 이 아이는 오르비쿨라리스, 오르비 요런 아이도 4포트에 5,000원, 9포트에 10,000원이요. 예쁘게 생겼죠? 이렇게 현대다육은 택배는 하지 않습니다. 택배는 하지 않으시는 대신 이제 많이 싸게 파십니다. 이렇게 루비 틴트 같은 아이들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도 있어요. 네, 이 아이는 멀로 4포트에 5,000원, 9포트에 10,000원 합니다. 네, 이 아이는 자일리라는 아이도 4포트에 5,000원, 9포트에 10,000원이요. 이렇게 세덤 종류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도 있고요. 이 아이는 매직잼 골드, 매직잼 골드 물들면 너무 예쁜 아이죠. 이런 아이도 4포트에 5,000원, 9포트에 10,000원 합니다. 네, 이렇게 황금염자, 황금염자 이런 아이도 있고요. 이거 캉캉 이런 아이도 있고, 이렇게 염자 꽃 피는 거 사시려면은 이런 아이는 지금 꽃대를 이렇게 물었어요. 이런 아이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물었어요. 네, 이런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라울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라울 대품도 있고, 이런 아이들은 많이 묵었죠? 네, 이런 아이도 있습니다. 현대 다육에 싸게 파시니까 지나가시다가 들리셔서 이렇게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러우 같은 아이들도 굉장히 예쁘죠? 네, 이렇게 캉캉 같은 아이들도 너무 예쁜 애들도 많고요. 이렇게 황홀한 연꽃, 이렇게 황홀한 연꽃 군생도 있습니다. 이 연봉, 아, 멋지죠? 이런 아이. 이렇게 지금 이제 밖에 있는 애들을 다 들여놔야 되니까 안에 있는 애들 많이 싸게 판다고 하세요. 그러니까 지나가시다가 들리셔서 예쁜 애들 저렴한 가격에 구매해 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안에도 이렇게 있는 창들도 많이 있는데요. 이런 아이들도 오시면은 많이 세일해서 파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마왕 같은 애들도 있고요. 이런 마디바 같은 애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데 오셔서 이렇게 저렴한 아이들 골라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철화 종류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소인제금 이런 아이도 8,000원 합니다. 8,000원. 안에 있는 아이들은 많이 세일해 드린다고 하니까 나오시는 길에 현대다육 들리셔서 한번 사장님과 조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